정지훈 기자 등호 2018 러시아 월드컵 4강 대진표가 확정됐다. 프랑스와 벨기에 그리고 크로아티아와 잉글랜드가 결승행 티켓을 놓고 격돌하고 누가 이겨도 월드컵의 역사가 된다. 월드컵 4강행 티켓의 마지막 주인공은 크로아티아였다. 크로아티아는 8일 이하 한국시간 러시아 소치의 피시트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8년 국제축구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8강 러시아와의 8강전에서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2-2로 비겼으나 승부차기에서 4-3으로 승리했다. 이로써 크로아티아는 1998 프랑스 월드컵 이후 20년 만에 월드컵 4강에 진출했다. 이로써 월드컵 4강 대진표가 완성됐다. 각각 우루과이와 브라질을 제압한 프랑스와 벨기에가 11일 상트페테르부르크 스타디움에서 맞대결을 펼치고 12일 모스크바 루즈니키 스타디움에서는 크로아티아와 잉글랜드가 격돌한다. 누가 이겨도 새로운 역사다. 일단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경기는 프랑스와 벨기에다. 사실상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대회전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힌 팀들의 대결이다. 먼저 프랑스는 2006년 독일 월드컵 이후 12년 만에 결승 진출에 도전한다. 프랑스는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한 후 2006년에 다시 한번 우승의 기회를 잡았지만 이탈리아에 막히며 아쉬움을 삼켰다. 프랑스 입장에서는 20년 만에 월드컵 우승을 노리고 있고 만약 결승에 진출해 우승까지 차지한다면 원정 대회에서 첫 우승 트로피를 들게 된다. 벨기에는 첫 우승에 도전한다. 에당 아자르, 로멜루 루카쿠, 케빈 더브라위너 등 황금세대가 등장한 벨기에는 1986년 멕시코 대회 이후 무려 38년 만에 4강에 도전한다. 만약 벨기에가 프랑스를 꺾는다면 역사상 처음으로 결승에 진출하는 것이고 벨기에 축구의 역사를 새로 쓰게 된다. 크로아티아와 잉글랜드의 맞대결도 관심사다. 먼저 크로아티아는 1998년 프랑스 월드컵 4강 신화 이후 처음으로 4강에 진출했다. 만약 크로아티아가 잉글랜드까지 넘는다면 크로아티아 역대 최고 성적을 거두게 된다. 크로아티아는 루카 모드리치, 이반 라키티치 등 황금 중원을 바탕으로 잉글랜드를 공략한다는 계획이다. 잉글랜드는 축구 종가에 자존심을 걸었다. 축구 종가지만 유독 월드컵 무대에서 약했던 잉글랜드는 해리 케인, 델레 알리, 라힘 스털링, 제시 링가드 등 신성들이 대거 나오면서 1990년 이탈리아 월드컵 이후 첫 4강 무대를 밟았다. 잉글랜드는 내심 자국에서 열렸던 1966년 월드컵 이후 52년 만에 우승을 노리고 있다.